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하늘궁 갈 날이 며칠 안 남았네요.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저희들은 하늘궁을 방문합니다. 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이백사십이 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육 부. 오장은 특히 중요한 장기로 인체의 깊숙이 위치하고 있다. 피가 순환하는 장기이다. 심장, 폐장, 간장, 비장, 신장이 여기에 해당한다. 오장에 뇌를 합쳐 육장을 만들기도 한다. 그에 비해 육부는 인체의 하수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으로 비어있는 것이 특징이다. 주로 음식과 관련 있는 장기이다. 위, 소장, 대장, 쓸개, 담낭, 방광, 삼초가 육부에 해당한다. 삼초는 하초, 중초, 상초인데 횡격막이 상초이다. 허파의 호흡을 조절하는 방이다. 상초가 막혔을 때 흥 하면 뚫린다. 호르몬. 호르몬은 신이 인간을 통제하는 자동 시스템이다. 좋은 호르몬과 나쁜 호르몬이 있다. 나쁜 마음을 먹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해로운 호르몬이 분비되고 기분이 좋거나 좋은 마음일 때는 몸에 이로운 호르몬이 나온다. 인간에 대해 매 순간의 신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다. 허경영을 부르면 다이놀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인체가 건강해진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남에게 욕을 하면 죽음의 호르몬이 나온다. 신이님, 왜 남에게 욕을 하면 죽음의 호르몬이 나오고 유전자가 나빠지고 불행하게 되나요? 테레사 수녀는 길에 쓰러져 있는 거린을 깨울 때마다 꼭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세요. 저희 집으로 가셔야지요. 라고 했다는 거야. 거린이 바로 예수임을 알아야 해. 인간의 모든 말과 행동은 하늘이 보고 있어. 지구의 과학자들은 아직도 소리라는 입자가 입자인지 파장인지 또한 빛의 입자인지 파장인지도 밝혀내지를 못하고 있어. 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입자인 소리를 파장으로 바꾸어 들을 수 있게 했고 입자인 빛을 파장으로 바꾸어 인간이 볼 수 있게 백궁에서 만든 것이야. 남에게 나쁜 욕설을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죽음의 호르몬 입자를 만드는 것이야. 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있어 소리, 지구가 창조되었다고 하는군요. 남에게 욕을 하는 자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네요. 소리가 즉시 십 단계를 거쳐서 물질 입자로 바뀌는 것이야. 남에게 욕을 하는 즉시, 남을 미워하는 즉시 죽음의 호르몬과 불행의 호르몬이 몸속에서 나오며 암이 생긴다는 것을 알아야 해. 그 십 단계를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이 책을 다 읽어보면 알게 되어 있어. 그래서 질병에서 질은 마음의 병이고 병은 육체의 병을 말하는데 마음이 육체의 병을 만드는 주범이라고 항상 앞에 있는 거야. 병은 마음이 먼저 유혹을 하는 거야. 그래서 질, 정신의 병, 병, 육체의 병이라고 해. 호르몬의 종류와 특징, 특성을 보면요. 어, 죽음의 호르몬은 남을 미워할 때 나오는 호르몬, 행복 호르몬은 남을 기쁘게 해줄 때 나오는 호르몬, 남에게 욕을 할 때는 노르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나오고 남을 도와줄 때 나오는 호르몬은 세로토닌 호르몬이 나오면서 두뇌에 영향을 미칩니다. 남에게 고통을 줄 때 나오는 호르몬은 아세틸콜린 호르몬, 남을 사랑할 때 나오는 호르몬은 베타엔돌핀 호르몬, 오장육부에 영향을 줍니다. 남을 미워할 때 나오는 호르몬은 코르티코스테론 호르몬, 남을 기쁘게 해줄 때 나오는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 호르몬, 혈액에 영향을 줍니다. 남을 때릴 때 나오는 호르몬은 글리코코르티코이드 호르몬, 남을 편안하게 해줄 때 나오는 호르몬은 에스트로겐 호르몬, 피부나 얼굴에 영향을 줍니다. 남을 괴롭힐 때 나오는 호르몬은 코르티졸 호르몬, 남을 불쌍히 여길 때 나오는 호르몬은 베타스테론 호르몬, 뼈에 영향을 줍니다. 네, 호르몬이 참 중요합니다. 혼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남에게 욕을 하면 저주가 온다. 신이님, 왜 남에게 욕을 하면 자신과 집안이 저주를 받아 망하게 되나요? 남에게 욕을 하면 노르아드레날린 호르몬과 아세틸콜린 호르몬 등의 불행 호르몬이 몸에서 나와 건강이 나빠지고 암세포가 증가하고 얼굴이 못생기게 되는 유전자가 늘어나게 되는 거야. 인간의 가장 어리석은 짓은 남에게 욕하는 것이야. 남에게 욕을 했다고 해서 유전자까지 나빠지고 얼굴까지 못생겨지나요? 하늘은 모든 인간을 자동 상벌 제도로 호르몬이 나오게 만들어 놓았지. 한번 뱉어버린 욕설은 사과해도 유전자에 기록되어 하늘에 전달되는 거야. 그 기록이 하늘에 전달되면 어떻게 되나요? 욕을 하면 유전자가 나쁘게 바뀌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기록이 하늘에 올라가는데 욕을 한 학생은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대학 입시나 취직시험을 볼 때 하늘에서 고의적으로 떨어지게 하는 거야. 그래서 바보들이나 남에게 욕을 하는 거야. 욕 잘하는 사람은 하루 까가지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 거야. 아, 무섭다. 나는 동생이 내 빵을 먹었다고 때리고 욕을 했는데 어쩌죠? 대학도 가야 하고 취직도 해야 하는데. 그뿐만 아니라 욕을 하는 사람은 군대에 갔을 때 이유 없이 죽기까지 하는 등 불행이 계속되는 거야. 하늘은 남을 미워하고 업신여기는 자는 도태되도록 해놓았어. 동생에게 사과해도 이미 입 밖으로 나간 욕은 지울 수가 없는 거야. 욕을 잘하는 자는 대학시험, 취직시험 때 피해가 오는 거야. 한번 남에게 욕설을 하면 우주의 공명이 되어 영원히 공기 중에 녹음되어 남게 되고 하늘은 그런 자에게 지구에서 도태되도록 불행과 불운을 주게 되고 얼굴이 흉해지고 시험에 떨어지고 비참한 질병에 걸리는 유전자가 생기도록 하는 거야. 인간은 인간의 욕을 용서해 주겠지만 하늘은 모든 인간의 도덕 점수를 채점하고 있는 거야. 하늘의 점수는 한번 기록되면 수정할 수가 없어. 인체 유지 기능. 신에게, 신에서 인체가 유지되도록 해둔 세 가지 인체 특성이 있다. 항상성, 재생성, 면역성이 그것이다. 이 세 가지 속성이 있으므로 인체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며 상처를 입어도 다시 살이 돋고 병균이나 바이러스가 침범했을 때 이를 물리쳐 건강을 유지한다. 몸과 마음의 근원.
인간의 몸과 마음의 근원을 쫓아가 보면 다음과 같다. 털의 어머니는 피부이고 피부의 어머니는 살이다. 살의 어머니는 뼈이고 뼈의 어머니는 피다. 피의 어머니는 마음이며 마음의 어머니는 정신이다. 그리고 정신의 어머니는 영혼이며 영혼의 어머니는 빛이며 빛은 소리에서 비롯된다. 소리는 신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성경에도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고 하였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말을 조심해야 해. 신이님, 신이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과 좋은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은 어떻게 다르나요? 대항군, 넌센스 퀴즈를 맞추면 알려줄게. 얼음이 죽게 되면 무엇이 되지? 모르겠는데요. 다이, 얼음, 빙이야. 얼음이 녹게 되면 다이빙 하잖아. 몰랐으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지. 아몬드가 죽으면 무엇이 될까? 다이빙, 다이빙. 알겠어요. 다이아몬드잖아요. 맞았어. 그럼 알려주지. 내 이름을 생각하거나 부르면 초우주 영적 에너지가 와서 즉시 백군과 연결이 되고 힘이 강력해지고 영적인 변화가 있지만 말과 행동은 호르몬에 의해 인체가 변할 뿐이야. 영적인 것이 더 중요한 것이야. 소리가 십 단계를 거쳐 물질이 창조되므로 남에게 특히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야단을 칠 때도 야단의 삼 대 법칙인 따로, 짧게, 관찰을 지켜야 하고 칭찬을 할 때도 공개, 길게, 신속을 지켜야 하고 사과를 할 때도 신속, 확대, 길게를 지켜야 하고 감사를 할 때도 신속, 보상, 길게를 지켜야 좋은 호르몬이 몸속에서 나오는 것이야. 야단칠 때는 절대 동생이 보는 데서 형을 야단치면 안 되고 왜 잘못했는지 관찰해 보지도 않고 잘못만 가지고 야단을 치면 안 되는 거야. 말은 입에서 나간 뒤에는 절대 없어지지 않는 거야. 욕을 한 만큼 일이 잘 안 되는 것을 이제야 알겠어요. 성경에도 말씀이 지구를 창조했다고 하고 우리 속담에도 말하는 대로 된다는 말이 있어. 말을 항상 조심해야 해. 소리는 빛을 만들고 빛은 영혼을, 영혼은 정신을, 정신은 마음을 만들고 마음은 피를, 피는 뼈를, 뼈는 살을, 살은 피부를, 피부는 머리카락을 만들어내는 방법으로 자연과 인간이 창조되고 우주도 창조되었어. 한밤중에 공동묘지를 지나다 귀신이 우는 소리를 듣는다면 머리카락이 서는 십 단계가 즉시 일어나게 돼. 나쁜 욕설을 듣는 즉시 얼굴이 시뻘겋게 변하는 것도 마음이 피를 즉시 변하게 해서 십 단계 호르몬으로 바뀐 것이야. 인간 삼극, 심기신, 성명정, 감식촉이라는 인간 삼극의 조화에 대한 것으로 삼일신고에 나와 있다. 감정은 마음을 좌우하여 온갖 마음이 일어나는데 지감을 통해 감정을 통제하고 마음을 다스리면 본성을 찾아가게 된다. 호흡 여하에 따라 기운이 달라지므로 조식을 통해 호흡을 고르게 하면 기운이 안정되고 수명이 늘어날 수 있다. 촉을 통해 정이 나와 정자, 정수, 정이 나와 몸이 형성되는데 금촉을 통해 몸을 다스려 정을 보존할 수 있다. 아홉 가지 가운데 명이 중심이다. 몸과 마음, 기를 잘 다스리면 수명이 길어진다. 마음은 희노애락, 애오욕 사우공. 네, 오늘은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허경영을 많이 부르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